막다른 골목 바람
세월이 아무리 빠르게 흘러가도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풍경들이 있습니다.
불어와 흩어진 맘 추스를 틈도 없이 또다시
조금은 낡고 촌스러운 이야기들, 하지만 왠지 가슴이 따뜻해집니다.
숨이 막힐 듯 바람
이게 웬일이야. <laughs> 여기를 기억하고 여기 와서 촬영 들으라는구나.
산산이 흩어진 맘 추스를 틈도 없이 또다시 바람
소박하지만 정겨운 우리 이웃들의 삶이 숨쉬는 곳.
세차게 바람.
추억이 머무는 동네, 인천 숭의동으로 떠나봅니다.
청춘인 줄 알았는데.
일하십니까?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예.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아, 지금 코일 권선하는 거예요.
아, 전선.
예, 권선. 예, 선 교반하는 거죠.
선을 지금 좀.
예전만큼 일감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아직 잊지 않고 일을 맡기는 단골들이 있습니다.
이게 어디에 들어가는 모터예요?
이 미양소도 거기서 난 모자예요, 이게.
예.
이게 진짜 큰 고공장에서 쓰는 모자예요.
예. 아, 근데 여기 거리가 좀 한산한 것 같아요. 그전하고 다른 것 같아요.
예, 그전이 많이 지금 한산했죠.
예. 아, 지금 여기서 일하신 지 얼마나 되세요?
한 40년 됐어요.
40년.
예.
어휴, 40년이면 지금 20, 한 80년대?
예, 제가 80년대 여기 왔어요.
아, 그러셨구나.
예.
그때 여기 상황이 어땠어요? 어느 정도였어요?
그때는 뭐, 진짜 바빠가지고 안 바쁜 적 없었어요.
아, 여기 전부가.
예, 전부 다.
예.
하루 24시간 쉴 틈 없이 돌아가던 숭의동 공구상가. 지금은 시계가 멈춰선 것만 같습니다.
요새 젊은 애들은 뭐 기름 묻히고 힘든 일 안 하려고 그러잖아요. 그게 젊은 사람들이 없어. 이거 하는 사람들이. 한편도 걱정도 돼요, 또. 우리가 이제 나이 먹어서 못하면 이게 누가 하나. 그런 게 있죠. 배운 사람들이 없으니까.
사장님은 그저 지금처럼 조금만 더 이 길 위에 머물고 싶습니다. 한 마을 활동가의 기획으로 공구거리 구석구석이 기록으로 남아있는데요. 쌉싸름한 삶의 이야기가 커피향과 참 잘 어우러집니다.
아, 그대 만나러 가는 길
최근에 진 아파트들이 많네. 어? 개발이 됐어.
바람도 공기도 날 위해 준비된 것 같아.
어? 민물 매운탕? <laughs> 아니, 고층 아파트들 사이에 민물 매운탕 집이라니.
자연스런 표정으로 내게 다가오네요.
아파트 숲 사이에 노포 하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숨기려 모른 채 하네요.
아니, 지나다가 간판을 보고 이상해서 들어왔어요.
예. 예.
민물 매운탕이라뇨.
제가 충청도 화양계곡 고향이에요.
<laughs> 아, 그래서 고향 명칭을 붙였군요.
네, 네, 네.
화양계곡. 이 그림이 이 화양계곡 맞죠?
거기에요. 예, 예, 예.
충청도.
지금도 그대로 있어요. 이게 오래된 사진인데도
사장님의 어린 시절 추억이 깃든 계곡, 그 추억의 끈을 이어가는 가게입니다.
거기서 뭐 고춧가루니 모든 거 다 와요.
그럼 저 민물 고기도 다
고기도, 예, 민물 고기도 잡는 사람이 따로 있어요. 지금은 아무나 못 잡아. 예.
살아있는 것 좀 볼 수 있을까요?
네, 보여드릴게요.
<laughs> 좀 보여주실래요?
예, 예, 보여드릴게요.
예. 네. 아하, 이렇게. 예, 그렇군요. 오, 따가, 빠가, 빠가.
빠가, 예, 예, 빠가, 메기, 예,
메기, 그리고 이제 급냉시켜 놓은 것도 있고,
예, 예, 예. 급냉시킨 거 같이 섞어서 지금 끓여요.
예.
이게 자연산 잡고기예요. 위에 꺽지, 모래무지, 모래무지고 요거는 피레미. 한 30분 가가지고 본 거를
신선한 고기를 압력솥에 푹 고아준 다음 먹기 편하도록 뼈까지 곱게 갈아주는데요. 사장님 추억 속에 그 맛을 내기 위해 애썼다고 합니다. 고추장을 푼 육수에 국수까지 넣어 끓이면 어탕국수가 완성됩니다.
아, 예.
이것이 어탕국수예요.
예, 이렇게 넣으세요. 예.
사장님의 추억으로 만든 어탕국수가 옛 추억까지 떠오르게 하는데요.
예, 맛이 나요.
맛이 나요?
<laughs> 예, 맛이 나요.
그냥 이걸 끓이면 <laughs> 손님들 잘 드시면 너무 좋아요.
<laughs> 예, 아니, 그러시죠.
예, 예.
깊은 맛이 정말 일품입니다.
이 어탕에다 이 국수 이게 섞어서 이렇게 먹는 건 맛있어.
몸보신이 된다고도 그러시더라고요.
아, 여름에 이게 최고죠, 뭐.
예, 예.
잡아서 이제 손질해가지고 구워줘, 그렇게 불에다가.
예. 예. 압력솥에 퍽 가가지고 그걸로 끓이는 거예요. 고추장 풀고 그냥.
여기에 밥 한 그릇 말아 먹으면 천하일미가 따로 없습니다. 이열치열 최고의 여름 보양식이죠.
언제까지 이 장사하실 거예요?
아직 그런 생각 안 해봤어요. 계속 <laughs> 재미있어요.
네.
손님들이 많이 찾아주시니까.
그러니까 할 수 있을 때까지는 쭉.
예, 예. 건강하니까 아직 계속 한다는 생각으로.
네.